왕아, 형들아이, 유왕왕입니다. 지난 이월 십삼일 바람의나라 클래식의 일본 지역이 드디어 업데이트 됐습니다. 그럼 어떤 것들이 새롭게 업데이트 되었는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. 일 번 일본 지역 이동하기. 일본 지역 이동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 방법은 국내성 씨앗상점에서 승선권 구매 후 국내성 남쪽에서 서쪽 해안가로 이동합니다. 서쪽 해안가에서 아래로 쭉 내려가 줍시다. 자, 이제 배가 출항할 시간이 다 돼서 저처럼 열심히 일본으로 이동하려는 유저들이 보입니다. 그리고 이 서쪽 해안가 지역이 사냥터 경험치가 괜찮아서 이렇게 사냥하는 모습도 보입니다. 자, 이렇게 고구려 일본 선착장에 돌아오셨으면은 선원을 클릭해서 배를 탑승합시다. 야, 추억이네. 여기서 바카오톡 많이 했었는데 하도 사람이 많아서 길막당해가지고 못 내렸던 적도 있었어.
실화냐? 길막당했습니다, 저도.
자, 도착했네요. 가봅시다. 자, 이렇게 동쪽 해안가에서 위로 올라오면은 숲지대 일이 나오고 숲지대 사까지 이동하면은 일본 신궁 마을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. 고구려 배편으로 이동하시는 분들은 숲지대 일 접근이 용이하기 때문에 타라오 주요 재료를 드랍하는 어전 몬스터가 숲지대 일에 위치하죠. 그래서 숲지대 사냥이나 어전의 밭 파밍하시는 분들께서 탑승하시면 유용하겠습니다. 자, 숲지대 몬스터들입니다. 타라요 재료를 주는 은여우. 그렇게 강하진 않습니다. 오! 게이득. 자, 은여우 털. 다음 타라의 여자옷 재료를 주는 너구리. 이 너구리도 그냥 흉가 이지몹 정도? 그거보다 더 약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경험치는 약 칠십만 정도 주네요. 다음 타라 남자의 옷 재료를 주는 원숭이.
데미지랑 좀 공격 속도가 빨라가지고 톱지존들이 오면은 조금 위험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마비술사분들이 선호하는 사냥터입니다. 다음 아귀. 임마는 뭐 중요한 건 안 주고 그냥 금전 백 점 정도 주는 것 같습니다. 경험치는 팔십팔만으로 가장 많이 주네요. 그리고 몸빵이 조금 더 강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촉지존 주술사분들이 어, 마비 사냥으로 좀 유용하게 할 수 있을 것 같고, 경험치도 쏠쏠하기 때문에 체력이 좀 높은 지존분들도 오셔서 사냥하셔도 성장하는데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는 파밍도 같이 되기 때문에 승가가 질린 분들은 숲지대 오셔가지고 힐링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추억의 어전의 밭으로 와봤는데요. 위치는 숲지대 일의 좌표 사십오에 십입니다. 그리고 현재 시각 새벽 두 시인데 어, 어전의 밭에 웬일로 사람이 없어. 그래가지고 어, 어전의 밭 공식 브금. 우리 추억의 어전의 밭, 추억의 어전의 밭 현 상황입니다. 노획도 없길래 야, 이거 여기서 대기해서 어전 먹어야겠다 싶었는데 혹시나 싶어서 확인해보니까 이럴 수가. 역시 어지럽습니다. 자, 추억의 어전의 밭 핫한 모습 잘 봤습니다. 젠타임은 약 십 분에서 삼십 분 사이로 추정되고 랜덤 젠입니다. 그리고 그렇게 강력하진 않아가지고 갓 일 차 승급 스펙이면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. 도적의 적은 도적. 까비. 어, 생각보다 약합니다. 이번에 선점을 잘 했는데 아쉽게도 어전의 칼이 안 나왔네요. 다음 기회에. 자, 일본으로 가는 두 번째 방법은 부여성 남쪽에서 아래로 내려가시고 부여 일본 선착장에서 암표상을 클릭해가지고 승선권을 구매합시다. 음, 이렇게 암표상이 승선권을 판매하고 있고 선착장에서 선원을 클릭해서 배를 탑승합시다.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 암표, 암표상의 새끼네들이 어, 승선권을 구매하다가 일정 확률로 아돈을 소매치기 하니까 조심합시다. 근데 이게 뭐 조심한다고 피하고 그러는 게 아닌 것 같아. 제가 <laughs> 최근에 당했었거든요. 당하면서도 당한 줄 몰랐어.
어? 뭐야? 뭐지? 어, 어. 아, 잠깐만. 팔천 원 슈킹했다고요? 잠깐만, 이 새끼네 진짜로 슈킹한다고? 저거 그냥 있는 멘트가 아니었어? 아이씨, 어이가 없네. <laughs> 아, 그러니까 암표상이다. 야, 아이, 슈킹. 돈 언제 줬다 그래? 이상한 사람일세. 아유, 돈 먹어. 살다 살다가 암표상한테도 당하네. 어, 내가 바크를 하면서 영빼기 사기, 무통 사기, 뭐 다 안 당해봤는데, 야, 기어코 당하네. 바크를 하면서. 어, 영빼기 사기, 뭐 바닥 사기, 뭐 겹치기 사기 다 피해갔는데 암표상을 못 피했다. 자, 도착했나요? 도착했네요. 이렇게 부여 일본 선착장에서 오른쪽으로 가고 바로 일본 신궁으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.
바람의 나라 바람의 나라 바람의 나라 바람의 나라.